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 팔. 시즌 팔은 하루 한 책으로 이름을 지어보았습니다. 하루 한 책, 하루에 책을 한 권씩 한 권씩 읽어 나가다 보면은 아이가 책이 재밌다는 걸 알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한 권이지만 그 양이 점점 늘어나거든요. 그럼 영어 실력은 당연히 따라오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재밌는 책은 바로 The Cat and the Rat and the Hat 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 겉만 이렇게 보셔도 좀 뭔가 어, 눈이 쫙 끌려가고 뭔가 관심이 쫙 생기는 그런 색감 아닙니까? 노란색과 핑크색, 좀 강렬한 핑크색이죠. 그 다음에 여기 제목을 보시면 또 조금 독특한 면이 있어요. 일단은 뚜렷이 보이는 게 cat, rat, hat이죠. 이 세 단어의 공통점은 읽기가 좀 쉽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어? 단모음 A를 다루고 있는데, 물론 단모음 A를 위해서 이 책을 꼭 읽어야 된다 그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 아이의 문자 읽기 연습용으로도 어, 안성맞춤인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책은 라떼는 이라고 표현할게요. 라떼는 이 책이 약간 톰과 제리 같은 그런 느낌의 책이에요. 약간 천방지축, 완전 어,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진짜 고양이와 쥐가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톰과 제리 그런 느낌이 나는 책인데요. 안을 보면 아, 희한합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면 일단 고양이가 아주 평화롭죠. 고양이가 매트에 가만히 이렇게 앉아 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장에 누가 나오냐? 쥐가 나옵니다. 하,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쥐가 나오는데 무엇을 가지고 오냐면은 모자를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고양이가 I want that hat이라고 소리 지르면서 그 모자를 가로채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 쥐도 보통이 아닙니다. 이제 이 집안 온 구석을 돌아다니면서 모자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돌아다니거든요. 그러면서 막 토닥토닥거리고 난리입니다. 난리. 그러다가 고양이가 실제로 이 모자를 뺐거든요. 근데 또 쥐도 가만히 안 있습니다. 쥐도 또 가서 뺏고, 그러다가 결국은 쥐가 고양이의 머리 위에 올라가서 같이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일단락 될 것 같지만 아닙니다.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오냐면 여기 안 나와 있는데 뱃이 나옵니다. 박쥐. 박쥐가 나오는데 박쥐가 무엇을 가지고 오냐면 남성용 넥타이 cravat이라는 게 있거든요. 남성용 이 리본 형식으로도 만들 수 있고 이렇게 스카프처럼 쓰는 cravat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림으로 나오는데요. 그걸 가지고 옵니다. 색깔도 핫핑크색으로 가지고 나옵니다. 그러면 어? 이 고양이와 쥐가 가만히 있다가 저거 좀 괜찮아 보이는데? <laughs> 라고 하면서 또 그걸 뺏으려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고양이와 쥐와 박쥐 이 세 등장 동물들, 이 세 명의 난리가 시작이 되고요. 결국은 막 찢어지고 박쥐가 결국은 모자를 차지하게 되고요. 그리고 박쥐가 가지고 온 그 남성용 스카프 cravat이라는 거는 찢어지고요. 서로 아무도 못 쓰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결말이 날지는 이 책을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아주 우리 톰과 제리 과거에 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엄청 빨라요. 속도감이, 이 박진감이 넘쳐요. 그래서 처음에 딱 보시다 보면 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는데 어느새 이게 어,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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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게 되고, 실제로 이 책에 있는 많은 단어들이 단모음 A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씨브이씨라고 하죠. Consonant, Vowels, Consonant. 이게 뭐냐면 자음, 모음, 자음으로 이루어진 단어들이 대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읽을 때도 긴 단어가 있는 게 아니라 cat, rat, hat, bat 이렇게 짧은 단어들이 연속이 돼 있어서 속도감 있게 읽어주실 수 있어요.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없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cravat 정도, 그거 하나 정도 그래도 그나마 긴 단어이고, 그래서 재밌게 읽을 수 있고, 나름 아이와 이렇게 어 읽다 보니까 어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되지? 오, 오 이렇게 하면서 어느새 거의 책이 끝나 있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이가 문자 읽기를 조금 할 수 있다면 이 책으로 연습을 하면은 딱 기가 막히겠죠. 일반적으로 reader's book이 재미가 살짝 떨어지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문자 읽기를 위해서 만들어낸 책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책은 문자 읽기를 위해서 만든 책이 아니라 내용을 위해서 재밌으라고 쓴 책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책으로 문자 읽기 연습을 해보면은 그런 reader's book의 단점을 좀 보완할 수 있는, 근데 이 책은 하필이면은 또 문자 읽기를 도와주는, 그래서 재미와 문자를 둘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책의 특장점은 일단은 책이 재밌어야 됩니다. 어떤 뭐 교훈이 있거나 아주 무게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메시지가 있고 그렇다기보다는 일단 책에 재미를 붙여야지 이런 책도 읽을 수 있고 또 저런 책도 읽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책들이 아주 귀중한 책, 그리고 특히 영어는 외국어이기 때문에 그 책에 접근을 해야 됩니다. 우리말은 우리가 누구나 다 우리말을 알고 있어서 우리말 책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읽을 확률이나 그런 기회가 더 많지만 영어는 거꾸로예요. 영어를 하고 영어 책을 읽게 되는 게 아니라 영어를 하기 위해서 영어 책을 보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 책이 조금 더 재밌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죠. 자, 그러면 이 책을 활용할 수 있는 팁 두 가지를 알려드리면, 첫 번째는 이 책이 약간 속도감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상황 설정이나 배경 설정 나오는 부분은 평화롭게 잔잔하게 읽어주셔도 아무 상관이 없는데요. 중간에 보면은 쥐가 고양이를 잡고 고양이가 쥐를 잡으려고 어느 정도 박진감, 속도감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약간만 더 신나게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 책에 아무 때나 이렇게 딱 펼쳐보시면 실제로 단모음 A가 들어가 있는 단어는 약간 크기가 다른 거 보이시죠? 조금 이따가 제가 책을 읽어 드릴 때도 보여드릴 건데요. 조금 더 크게 있는 거 있죠? 요거를 읽으실 때는 매치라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탁 가리키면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 요거는 한 육, 칠, 팔, 구 세 요 사이에 있는 아이들에게 읽어주실 때는 문자 인지를 위해서 This is the cat 요렇게 요 단어가 나올 때 이렇게 콕콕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나이대에 있지 않다면 그냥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추가적인 팁 한 개를 더 드리면, 아이가 만약에 요걸 읽을 수 있다면 이 책에서 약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 요 단모음 A가 나오는 요 단어들 있잖아요. 요 단어들이 나올 때는 부모님이 기다려 주시는 거죠. 아이가 직접 읽어볼 수 있도록. 그러면 나머지 부분은 부모님 읽어주시고요. This is the 그러면 이제 아이가 읽어야 되는 거죠. 이 부분을 This is 아이가 cat that sat on the 이렇게 아이가 읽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거죠. 그러면 아이가 조금 더 어, 나도 읽을 수 있는데 어, 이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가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책의 제일 앞부분에 보면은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활용해 보시면은 음원도 생생하게 들을 수 있으니 활용도가 참 높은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책의 일부분을 읽어 드리도록 할게요. The cat and the rat and the hat. This is the cat that sat on the mat and played on the mat and slept on the mat and dreamed on the mat. No, no, no. And this is the rat that had a big hat. And this is the cat that sat on the mat that saw the rat that had a big hat and said, I want that hat. 자, 오늘 책 어떠셨나요? 이 책도 괜찮죠? 재밌게 읽을 수도 있고 그런데다가 문자 읽기까지 좀 연습을 할 수 있고요. 문자 읽기에 진입도 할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책 하루 한 책으로 점점 영어 노출량, 영어 독서량을 늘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효린파파였습니다. 다음 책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